네, 안녕하십니까? 씨이오피엠의 김진영입니다. 이번에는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기업체 발전과 또 사회와 국가 발전에 공헌하고 계신 씨이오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회사 소개와 개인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월간민화라는 어, 국내에서 유일하게 민화 전문지를 발간하는 어, 디자인 밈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월간민화 잡지사의 어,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문지혜 기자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이 회사에서 주력해서 이제 출판하시는 출판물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까요?
어, 저희 회사는 민화 전문지 월간 민화를 주력으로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간지인 월간 민화 이 잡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금 보시면 다양하게 민화 실기 교본 시리즈를 주력해서 저희가 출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화목별로 강아지라던가 호랑이, 풀과 곤충 등 다양하게 실기 교본 시리즈를 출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민화 어, 교본 시리즈를 출간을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네.
민화를 주제로 이제, 어, 기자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어, 민화 현장을 이제 전국 방방곡곡으로 다니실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그 민화도 이제 시대적 변화와 함께 어떤 트렌드라는 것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맞습니다. 어, 과거에는 이제 전통 민화라고 해서 뭐 전통적인 뭐 까치호랑이라던가 연화도, 뭐 화접도와 같은 그 선조들이 그렸던 전통 민화를 모사하는 데 좀 많이 주력을 하셨다면, 어, 최근에는 미술 전공자들이 많이 이제 민화 쪽으로 유입이 되면서 어, 민화의 어떤 그런 전통 모티브를 현대적으로 뭐 색감이라든지 소재를 재해석한 현대적인 민화를 많이들 그리고 계세요. 그래서 어, 전통적인 민화를 어, 모사를 하는 경우에는 대개는 뭐 재현민화나 전통민화라고 부르고 아니면 어, 후자의 경우에는 뭐 창작민화, 현대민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일반인들은 민화하면 이제, 어, 고시대적인, 아, 유물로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요. 아, 시대적 변화와 함께 많은 진화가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보시면 굉장히 깜짝 놀랄 만큼 세련되고 어, 현대적인 민화 작품, 또 민화 그림뿐만이 아니고 이게 쭉 둘러보면 아시겠지만 민화를 접목한 다양한 아트 상품들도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민화하면 이제 예전의 민화들은 이제 수채화적인 어떤 색상을 이용했다면, 어, 뭐 현대적인 민화는 이제 뭐, 아, 상당히 그 강렬한 임팩트를 주는 원색에 가까운 그런 색상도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 아니에요. 그 예전에가 오히려 원색적인 오방색을 중심으로 했다고 하면 최근에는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더 그 색감을 강렬하게 할 수도 있고 또, 어, 그 재료면에서 다양성을 줘가지고 아크릴 물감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소재와 콜라주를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색감의 톤을 살짝 낮춰서 현대인들이 봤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좀 부드럽게 해석한 그런 색상도 있고 색상도 굉장히 다채롭고 어, 재료도 다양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민화 잡지를 아무래도 출판하는 이유는 이제 일반 국민들이 민화에 대한 이제 상식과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것을 많이 홍보하기 위해서 이제 출판물을 음, 출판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 잡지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제작이 되고요. 어, 네, 이 상당히 지면이 이제 많은 편입니다. 월간지 치고는요. 어, 그래서 이제 많은 기자분들이 어, 활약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이 많은 그림 중에서 이 아무래도 대표님께서 민화에 대한 애착, 애정이 더 많다고 봐야겠죠. 아, 거기 일하시는 이제 분들도 아, 당연히 민화에 대한 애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민화를 많이 접하시면서 느껴지는 소감이라든가 어, 이런 것이 또 남다를 것 같은데요. 음, 그 느낌은 어떻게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렵겠지만 아, 이 느껴지는 그 그림은 어떻게 이제 음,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어, 제가 이제 민화 전문지에 정말 잘 왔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 민화야말로 이제 한국의 아름다움을 정말 집결한, 어, 최고의 콘텐츠다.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적인 콘텐츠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십일 세기 현대에 들어서 또 한류붐이 요, 어, 한류붐이 있는 요즘에야말로 또 가장 주목해야 할 콘텐츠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는 민화 작가님들이 점점 늘어, 늘어나는 추세이고 또 민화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어, 또 그러한 흐름 속에서 다양한 민화 아트 상품이라던가 기발한 뭐 작품들 그리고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가미한 작품들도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어, 콘텐츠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민화에 대한 애정이 날로 <laughs> 깊어지고 자부심도 많이 커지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럴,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어, 여기 전시회에 이제 나오셨는데요.
네.
어, 일반 고객들을 이제 만나시면서, 어, 일반 고객들도 민화에 대한 숨겨진 그 애정이 이제 느껴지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전시에 나와서 느껴지는 소감은 어떠신지요?
어, 사실 저는 전문지에 이제 민화 전문지에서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많이 보기는 하지만 의외로 이제 보면 민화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이런 게 민화냐고 이제 처음, 처음 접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현대적인 민화 작품들을 보면서, 아, 요- 요즘에는 또 이렇게 현대적으로 작품이 나오는군요 라고 하시면서 굉장히 관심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민화를 잘 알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민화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업체에 종사하셔서 아, 남다른 자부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야말로 또 민화를 또 이렇게 잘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